아 잠깐만, 큰일 났다. 저 화장실 좀.
눈반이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깜짝이야. 뭐야 뭐야. 나 탈출 났어요? 아 다치예요? 와 큰일 날 뻔했네. 와 땀마 진짜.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을 준비하십시오.
방패에서 안 하네.
오른쪽 방에 들어갔다. 이거 호그 차이는 보여주겠지?
호그 차이? 나 늙었어 너무.
하긴.
방벽만 깨도 함부로 못 들어오니까 그냥 방벽 까면서 poking하다가 내가 grab try 해줄게.
나 heal ban 2초, heal ban 2초, heal ban 2초.
그거 포커싱만 해줘. 호그끌. 아 이거 뭐야.
상대도 호그 heal ban.
시그마 땄는데.
상대도 호그 heal ban.
시그마 못 사나? 와우!
Wow! 가자.
비빌 수 있어? 아니지.
트레가 터치해줄 거야. 트레가 터치해줄, 어어?
<laughs> 맞아, 다 포기했어 사실. 그래. 아 서열 막 보여주냐? 미쳤다.
오케이. 안쪽에 다 뛰었는데? 나이스, 이거 그냥, 빨리지만 봐봐. 빨리지만 봐. 나 그렇게 안 된다.
호그필 호그필 컷.
호그 형, 야, 트레, 나 힐한테만 주면 안 돼. 오케이, 나 나눠 샀다.
아 갈고리 명중률까지 달달.
따가 이거.
느껴본 적 있어?
와, 나 끌었는데. 컷.
아, 튕겨내기.
겐지 밀었다.
아, 나 이거 토탈, 아, 나 이거 재우는 건데.
겐지 방에 있는 대로 했어. 야 일검이야 일검이야. 와 뭐야 너 뭐야? 레킹끌 레킹컷.
응, 공이라서 다 보이고요. 나 나눠 샀어.
됐어. 호그 넘어온 거 호그 넘어온 거 호그 넘어온 거. heal ban nice nice.
어.
호그 다리 절단.
아, 뭐, 겐지 까고 있어.
야 이거 뽕 주면 어떡해.
살아봐. 줬어야 돼. 지금 우리 3명 없, 4명 없는데?
아 그래? 와 수면촉 진짜.
됐다. 아, 나랑 놀고 있어. 포커싱 안 돼, 지금 걔네.
Nice nice nice. 거점 홀딩 내가 해볼게.
나이스.
아나컷.
아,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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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컷. 아나필, 아나필, 아나 반피, 반피는 아니고 반피, 반피.
이거 앞에 잡았고, 나이스. 아나 보는 중. 돌 보는 중.
야, 둠 했다. 야, 둠 했다. 나이스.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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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거점.
겐지 보는 중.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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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와, 시겁했다.
<laughs> 아니?
어, 밀렸어? 어, 뭐야, 막았어?
아니? 막았어. 애들이 안 밟았어, 거점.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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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쌍돌. 겐지 2층 붙는다. 이거 아, 야, 뭐냐?
이거 힐 밴 우리 호그가 먹었어.
배고팠어.
돼지. 밥을 까?
오른쪽 다리, 오른쪽 계단에 산조.
야, 오른쪽 한조.
나 3층 밀면서 갈게요. 기다려봐요.
한조 힐 밴.
한조, 한조.
나왔다, 방금. 아, 그러면 오른쪽 계단에 있어, 그러면.
시그마 조금만 기다릴 수 있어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한조 컷. 아나 오른쪽 계단.
다 힐 밴. 탱커 다 힐 밴.
시그마, 시그마 반, 시그마 반. 이거 깊게 들어가면서 따볼게요.
시간 보는 중. 시간 보는 중. 호그 슬립, 호그 슬립.
포클 나이스.
시간 필, 둘 다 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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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오른쪽으로 겐지 나옵니다.
와우. 아, 팔 아파.
이거 왼쪽 푸시하면서
잠깐만. 이러면 잠깐 기다렸다 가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안돼, 안돼, 안돼. 부활 안돼, 부활 안돼, 부활 안돼. 최대다, 최대다. 아,
아, 이거 미안.
나 왼쪽에서 애들 아, 다 들어왔어?
나 그냥 왼쪽 들어왔다.
호클 호필 호컷
못 빠졌어.
시그마 반. 아, 시그마, 시그마 풀피, 시그마 풀피.
호그 형 무리하지 마봐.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같이 밀어줄게.
초월 빼는데, 초월 빼는데.
확인해, 이거 3층에서 하는 중이야?
야, 우리 아나님 옆에 돌아가지고 야타끌 야타필, 야타필. 그렇지. 와우. 아, 호그 막고 있어요.
호그 형, 또. 어, 야, 나 끌인데?
한쪽 컷.
어, 야, 잠깐만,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우리 한 칸도, 어?
와! 그지 같은 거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거는 뇌절했다.
미안해요.
내가. 나오는 거 생각했어야 되는데, 쏘리.
아, 깨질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확인하게. 우리 지금만 쌀리.
조졌다. 아, 조졌다. 미안해. 호그 시그마 다 갈라놨다.
야, 나이스 펄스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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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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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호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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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해줘야 돼.
Heal ban, heal ban. 호그 힐 밴 필. 호그 힐 밴 필.
와, 위도님 에임 미쳤어.
와, 아니, 얘 한, 어, 야, 불사부터 깨야 돼? 나 오는 거 바로 재워줌. 진짜로, 바로 재워줌. 어, 못 재웠다. 어?
나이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와, 딜러 캐리 오졌다 진짜.
잘하더라. 보고 가야 되겠다.
어?
뭐야, 저 이거 이게 뭐야?
어?
레전드네?
뭐야?
아, 내 리플 봐야 되겠다. 리플 봐야 되겠다, 이거는.
이름 까먹었어. 얘예요? 아, 얘, 아, 우리 팀이구나. 근데 보면 알아. 아우, 잠깐만. 야! 잠깐만요. 아, 상대 위도우였어요? 우리 위도가 아니었어? 아니, 근데 나 잠깐 봤는데 우린 줄 알고 잠깐 봤는데 위도 점프 타이밍에 나오는 타이밍에 쏘는 거를 지금 내가 봐서. 잠깐만요. 나 여기 의심되는데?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댐! 잠깐만요! 실크로식 확대 봐봐요. 자, 여기서 쏩니다. 근데 아나가 벽 뒤야. 시야가 안 보여. 지금까지 나온 빅데이터로 인한 결과 의심스러움 60%, 70% 갱 쏜 거 아니냐고요? 근데 그렇다기에는 너무 아다리가.
정말 나한테 관심. 저격수야. 당신의 능력 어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에이, 선생님. 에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여기서 아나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쏘고
시간 딱 맞췄어. 영웅이여, 일어나. 당신의 능력 어서.
안 들려요. 훅 소리 안 들려. 훅 소리가 안 들려요. 훅 소리가 진짜로. 아, 근데 잘한다. 잘한다. 일단 둘 다 신고하겠습니다. 절대 내가 막 이 사람들 핵이라고 확정 짓는 거 아니고요. 아니면은 저쪽에서 풀어주니까. 난 풀어준다는 얘기도 받고 저번에 풀어주는 일도 있었으니까. 아니, 너무 잘해서 그래요. 아, 진짜 너무 잘해서. 아, 진짜 개 잘하시더라고.